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머님이 또 이거 옛날 방식으로 이걸 뭐라 그러는 거죠, 어머니 이게?
네.
고추 저기 마른 저기 튀김.
부각? 아, 그러니까 부각이라 그러지?
고추 튀김. 응.
그러면 이거를 지금 이 끓는 이게 물을 끓이는 거죠, 밑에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보세요.
물 끓이는 거.
일로 와보세요. 자, 요걸 깔았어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네네.
요거 찜 뭐라 그러는 거죠, 이게? 뭐 찜 산발이라고 그러나?
삼발이. 예, 청기 삼가비.
예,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옛날에는 요런 걸 요렇게 깔았나 봐요. 요렇게 깔아서, 그죠, 엄니?
음,
옛날에는 이렇게 깔았죠?
그러니까 깔아야지. 그때는 옛날에는 배보자기, 명보자기, 그렇지. 그런
아, 그렇게 하고
음,
걸로 깔아야지.
깔아야지만 돼요? 왜냐면 이 저 밀가루 때문에 그러나요, 엄니?
그렇지. 여기 밑에 여기 안 묻히라고. 그냥 밑니까.
아,
아, 그래서 요렇게 그냥 이거를, 근데 물기가 좀 있어야 되나요, 엄니?
물기가 있어야 가루가 묻죠.
아, 그래서 씻어서 물기가 있게 한대요.
음,
엄니 한번 해보죠.
응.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거를?
물기가 있어야 다 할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음. 어우, 쉽네요.
아, 이게 물기가 좀 있어야 묻는구나.
예. 그냥 쪄가지고도 또 바로 이렇게 가루를 묻혀서 널어야 또 잘 마르거든요.
아,
그냥 널으면 물에 헝푼 거 가지고 가루 저기 묻힌 게 다 떨어져 나가요.
아,
가루를 묻혀야지.
아,
그래야 저렇게 되잖아.
와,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아, 이렇게 찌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쪄가지고 잠깐만 보세요.
쪄가지고 쪄가.
요걸 좀 한번 찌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머님이 평상시에 이렇게 해서 넣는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놔둬볼게요.
음,
응.
이렇게. 어머니 잠깐 앉으셔보세요. 아니, 옛날에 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관하면 오래 보관됐어요?
이렇게 해놔두면은 벌레도 안 나고 바짝 말리면, 덜 말리면 벌레 나요.
아, 덜 말리면?
아,
그러면 이거를 그 밖에다가 햇빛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죠, 언니?
햇빛에다 널고. 지금들은 저렇게 찌는 데도 있지만 거기 있지만은 근데 이 베타 말리는 게 더 맛있대요.
건조기?
저기
아,
아, 아.
저런 데 말리는 것보다. 이 베타에다 말리면 아무래도 색깔이 좀 노리끼리 해지거든.
아,
음,
그게 더 맛있대잖아.
음.
아.
건조기 말린 건 그대로 그냥 말리기 때문에 맛이 덜하대.
그렇죠. 자연 햇빛으로 해서 공기가 함께.
응, 응. 네.
네. 더 그렇겠네요.
아, 저 이 어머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희는 이게 시골에서 같이 자라서 같이 뭐 냇가에 가서 같이 목욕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같이 초등학교를 같이 다녀. 지금 자고 있어요. 아, 제 친구 성표라는 제 친구거든요.
네.
제 친구면서 지금은 두산건설 이사님으로 아주 그냥 진천에서 알려주는 그런 건설회사 이사님이신데 어머님이세요.
네.
근데 제가 또 어머님으로도 모시고, 네.
아, 음.
그런데 어머님이 항상 이렇게 왜 시골에서는 지금 어머님들이 막 그 뭐라 그러죠?
식구들이 많지 않잖아요.
네네네.
그럼 이걸 또 해놓으셔. 많이 해놓으셔.
음.
이런 걸 또 많이 해놓으시고 요만큼씩밖에 안 드시니까 딸내미 지금 여기 지금 고추 해놓은 거 있어 빨리 가질러 와. 이러면 제가 또 가질러 와서 또 받아가는 거예요.
<laughs> 아,
어머님들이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골에서 지금 호박잎 따놓고 가져가라. 호박 이만큼 해놓으시고 가져가라. 오늘도 호박 말려서 또 이만큼 주셨거든요.
네.
호박으로 다 그건 또 말랭이를, 아, 뭐죠?
저기 그냥 놔두면 호박은 따서 놔두면 물렁물렁해져요. 그러면 못 먹어.
아, 아.
응.
그래 저거 안 되겠어서 그래서 썰어서 어제 저녁에 썰어갖고 밤에 갖다 넣지 그랬더니 지금 보니까 바짝 말랐네 그냥.
그러게요. 어머님이 그렇게 해서 또 주세요.
음.
그러니까 제가 얻어먹는 게 시골은 두레박이라고 어머님들이 이렇게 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 삭힌 고추 아까 했던 거 있죠. 삭힌 고추도 보니까 너무 좀 어머님이 우리 입맛에는 조금 간간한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갔다가 그거를 거기다가 말린 그 메론 같은 거 그런 걸 거기다 집어넣어 놓고 말린 거 있죠.
음.
말린 거 집어넣어 놓고 그러니까 그게 딱 먹더라고요.
네, 이제 물이 좀 끓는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어머니?
아, 이제 짐이 푹 올라야지.
아, 푹 올라야 된다고.
푹 올라야 된답니다. 딱 어머님 보시면 아는 거예요.
가루가 익어야지.
음. 아, 이 너무 이렇게 오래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감각을 다 아시네요.
황기현님 더 배워야 돼요. 감각으로. 그러니까 아까 봤죠?
네.
간장 같은 경우도 어머님 그냥 아니, 부족해? 그럼 더 넣지 뭐. 그럼 더 넣고. 그래서 좀 짠 듯하면 그거를 또 다시 드실 때 조금 양념을 해서 드셨던 것 같아요. 그죠?
예.
어머님 이거를 그러면 고추 삭힌 것 같은 경우도 그냥 그렇게도 먹지만 또 삭힌 것 같다 그냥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김치, 저 동치미 고추 새기는 거는 저렇게 새겼다가 이제 김치 무하고 뭐 멀국하고밖에 안 먹고 고추는 안 먹잖아. 그러면 그 고추를 건져서 양념 고추장에다가 무쳐서 놔요. 그러면 남자들이 그렇게 잘 먹는다고.
아. 음.
그래서 이거 이 동치미 할 때도 고추를 그래서 넣나 봐요. 그죠, 어머니?
예. 고추를 넣어야 저 김치물이 멀국이 시원하고 무하고 합질려 가지고 고추물하고 합질러서 시원한 거죠.
어머니 다음번에는 왜 콩 옛날에 왜 그
음.
응.
논에서 일하면 국수 삶아 오면서 꼭 콩 뭐죠 그게?
콩조리.
콩조리를 지금 같은 콩조리가 아니라 어떻게 했죠, 어머니?
옛날에는 콩을 볶아서 저 곤소금하고 기름하고 해서 그러면 볶아서 이렇게 해서 또 가져가고 또 무 간장에다 졸여서도 가져가고 부침개를
응.
음.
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간장도 씹히면서 아니야 간장이 아니라 딱딱해요. 이게 콩이 콩이 그냥 딱딱하면서 또 거기에 소금도 있고 간장도 있더라고. 아니 저기 뭐지? 기름도 묻혀 있더라고요.
예, 기름에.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껍데기가 약간 불어갖고 조글조글이야.
음.
간장에 하는 거는.
아. 아.
아, 간장하고 두 가지를 했네요.
응. 응. 그러면 조글조글 하니까는 그게 말랑한 게 더 맛있고
음.
아.
마른이를 볶은 거는 애들 밥 얻어 먹으러 오는 애들 움켜주고 그러지.
아우, 진짜 그거 간식으로 막 그냥 그
음.
응.
논바닥에서 언니 그게 맛있어갖고 간식으로 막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죠? 이제 된 것 같아요, 언니?
예.
제가 한번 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빼볼게요.
어,
됐다.
된 거예요, 언니? 그럼 이거 꺼요?
응.
어?
응, 꺼요.
꺼요?
앞에 있습니다.
네. 꺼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언니? 이거를 다시 또 가루를 묻혀요?
이거 가루 묻혀서 이제 널어야지. 아이고.
아, 아, 바로.
와. 잠깐만요, 제가 언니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그래, 이게 그냥 놔두면 이게 뒤틀어붙어.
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 가루를 또 여기 또.
그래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래서 쪄가지고 바로 해야만 안 붙거든요.
응.
아,
아, 그래가지고 가루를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아, 또 한 번.
예.
어쩐지 우리가 했는데 언니 자꾸 붙어버렸어, 다.
이렇게 하면 안 붙어.
쪄서 그냥 우리는 널었어요, 그냥. 요 찐 상태로 그냥 널었거든요?
아,
요게 빠졌네. 한 번 더 묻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붙잖아. 응, 안 붙잖아. 이렇게 하면. 야.
음,
아.
저기 거기 여기다
여기다 이런 거 어머니 한번 이렇게 해주셔봐.
이렇게 해놓으면 하나도 안 붙어요.
음.
아우, 저는 언니 이걸 그냥 널었네, 여태까지. 그래갖고 늘어붙어가지고 맨날
예. 그 이렇게 해놓으면 시 마르고 더.
요걸 못 배웠네요, 제가. 요걸. 아, 쉽게 말로요, 언니?
예, 그럼 이게 그래서 그러면 가루를 이렇게 해놓으면 안 붙어요.
와, 이거는 정말
예, 저는 몰랐어요.
완전 좋은 팁이네요, 팁. <laughs>
요걸 빠뜨려갖고 제가 맨날 붙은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이렇게 하면 붙지를 안 하잖아 하나도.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러네요.
그래서 어머님 돌아가시기 전에 지금 연세 드신 어머님들 거 제가 다 배우러 다닐 거예요.
네, 전수 많이 해주세요.
자, 네, 어머님들이 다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해놓은 것이, 자, 봅시다. 이게 어떤 거냐면 어머님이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보세요.
오, 아,
자,
바짝 말르면 그렇게 돼.
제가 만져볼게요. 얼마나 바삭바삭하는지.
음,
보이시나요? 붙었나요?
소리가 들립니다.
소리 들려요?
네. 아,
가루요? 어떤 분들 가루가 많이 저기 한다고 그랬는데 가루 하나도 안 떨어지잖아요.
이거를 튀기는 건가요?
요거를 또 튀기는 거죠.
기름에도 이제 <clears throat> 기름에다가 이제 튀겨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노랗게 하고 이제 익잖아.
네. 예.
그러면은 그 조림이 조그만 걸로 이렇게 건져가지고 이렇게 놓고서 물엿하고 설탕 좀 하고 맛소금 좀 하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두적두적 해서 먹으면 참 맛있어요.
아,
최고죠.
네. 아.
통깨도 좀 넣고.
어.
자, 이겁니다, 이거.
네, 요거 이게 고추 부각 말리는 음.
네네, 고추 부각 말리는 거거든요.
와.
그 튀기는 것도 한다고?
튀기는 것도 해드실래요, 언니?
튀기면서 튀기는 거.
네, 잠깐만요. 이거 끝나 1부 끝나고.
네. <laughs> 네.
2부에서. 자, 예.
일단 이렇게 고추 부각을 만드는 과정을 와, 진짜 삶의 지혜가 담겨져 있네요.
1부. 고개 빠졌네요, 제가.
네, 마지막에 그게 하나의 포인트네요. 네, 이렇게 유용한 정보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머니.
엄니한테 이걸 배웠네요, 오늘.
건강하시고요. 저희는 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